진짜 시원하게 아주 웃음을 확 터뜨리니까 마음이 너무 좋았어요. 상쾌하고요.
저희 엄마가 아까 강사님이 막 한마디 한마디 하실 때마다 너무 크게 웃는 거 보고 저는 정말 오늘 두 배로 더 기뻤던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지금 즐거웠습니다. 예, 오늘 진짜 즐거웠어요. 아주 뱃속에 있는 게 그냥 후련하게 털리고.
박수 두 번 시작. 맞아, 그렇지. 아, 또 누나 제재. 뭐 또라이 반대가 뭐야? 이게 안 또라이라는 안 또라이. 여기는 그냥 딱 치고 화이팅. 우리 동장님은 노래 잊어먹어버렸어. <laughs> 요즘 없는 병이 그래서 제가 습관화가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자, 여기서 주먹을 가슴에 내. 아! 주먹이라니까 주먹. 연결 차 반가 반가 이게 이렇게. 이러니 고객은 좋아해 안 좋아해? 아, 여자들 가, 내 남자들은 가만히 있어줘. 나 <laughs> 시작. 아자. 이렇게 산 것이요. 근데 어떻게 할 거냐고는 안 돼. 요즘은 잘 살려고 하는 그 <laughs> 물론 어이구 제가 또라이 얼른 가져가 얼른. <laughs> 이천짜 선물 갖고도 시작. 이러는 곰탱이라 내가 억지로 웃고서도 여기까지 한번 천천히 해보시게요. 둘, 하나, 둘, 하나. 혼자 풀어야 돼. 이게 좋은 거예요, 이거는요. 시작. 와! 바로 되구나, 바로 되구나. 나, 나 해봐. 자, 시, 자, 자. 반대로 바꿔버리잖아요. 너희 계신 분 구십오. 아, 그래? 네, 보세요. 긍정하고 부정이 있으면 긍정이 이겨요, 부정이 이겨요. 아, 여기 다 여자, 여자만 노래 가운데 남자 앉아가지고 다 봐봐라, 다 남자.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가위보, 시작. 아, 주먹만 해라니까. 스트레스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아, 아이, 아이, 어. 근데 왜 그거도 지랄이야? 나도 진짜. 끄덕, 끄덕.